나인테일은 지금 입양 가는 집이 더 행복할까요?
저희 없을 때 애들끼리 이렇게 혼자 화장실에서 잠자고 어디 이렇게 밥 먹다가도 시도랑 연세가 오면 그냥 피해줘.
아이고.
청아, 청이야, 일로와. 엄마 여기 있어.
완전 완전 내 세상.
내 세상.
완전 내 세상. 그치, 청아.
너무 귀엽다.
어이구.
침대 올라와.
뭐야. 오.
어머머머, 어머머.
심쿵.
오늘의 주인공 등장!
굉장히 욕심낸다고 해야 되나?
너무 예뻐.
귀엽다.
어머머머머.
오, 완전.
대략 몇 마리 정도 되나요?
모르겠어요. 10마리 넘을 것 같아요.
와.
야.
아니, 왜 이렇게 고양이를 많이 입양을 보내시는 거예요?
임보를 그동안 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안 해야겠다. 주변 분들이 열망이 와요. 진짜 양평에서 병원비로 여기 쓰는 게 모닝 한 대 값입니다. 죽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살았어요. 버리고 간 거?
원래 그냥 입양하실 생각도 있으셨잖아요.
얘가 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을까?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최근에 발견하게 된 게 우리가 없으면 얘들이 더 괴롭히는 거야.
네. 그쵸. 집중할 대상이 없으니까.
그래서 우리가 없을 때 얘가 탈출하는 거, 우리가 없을 때 온 집의 문을 다 열고 이제 자기 혼자 있을 수 있는 공간으로 도망 다니고 저렇게 방충망 다 뜯어버리고.
지금도 시도가 조금 언짢은 느낌이야.
얘들이 이제 괴롭히는 모습은 봤지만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생각을 했는데 소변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. 얘가 어리니까, 얘들은 이제 8살이고 얘는 1살 때 왔으니까 어려서 그런지 너무 치대는 거예요. 혼자 화장실에서 잠자고 현관문에서 잠자고.
아이고. 오늘은 왜 이렇게 <laughs> 사이가 좋아 보이는 거야?
처음이에요. 마지막 <laughs> 이별의 구름이.
시도가 마지막으로 그래 참아준다.
참아준다.
네.
갈 거니까. 너 이런 거 싫은 건 싫다고 하는구나.
오, 싫은 거 싫다고 하네.
그래.
입 주변 만지는 거 되게 싫어하네.
원래 안 그랬는데 얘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성격이 조금 바뀌었어요.
근데 아마 이건 괜찮아질 거예요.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져서 예민해진 거는. 너는 이제 외동묘로 아주 그냥 행복하게 살겠다. 인복의 대부시다. <laughs> 두 번째로 보내는 거야. 첫 번째는 남경 배우님의 아랑이.
사랑해. 먹자. 요거 선물로 줄게. 여기서 쉬어. 청이 잘 지내는 모습 보여줘. 알았지?
아이고, 아프지 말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기다리시던 테일이가 왔습니다. 나인테일.
귀여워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청아, 청이야, 일로와. 엄마 여기 있어. 저희 예전 강아지 이름이기도 한데요.
아, 정말요?
네, 엄청 오래 살았던 강아지 이름이기도 한데 착할 땐 심청이, 나쁠 땐 멍청이. 나인테일 사연을 듣고 처음에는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조금 얘한테 많이 잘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.
화장실 위치는 제가 봐서는 이 집의 <laughs> 센터 이쪽에다가 청이가 보통 여기 거실 공간에서 많이 활동을 할 것 같은데 가장 좀 빨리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처음에 적응기 동안 모래는 한 2포에서 2포 반 정도?
네.
3주 정도 쓰시면 전체 모래갈이 하시면 돼요. 역시 화장실 세팅하니까 바로 들어가네요. 오, 새로운 집에 와서 뭔가 이제 편안감을 느꼈다? 라고 보시면 돼요.
어떻게 여기가 화장실인지 바로 알았지?
고양이들은 강아지들이랑 좀 다르게 장소 여러 군데 물 마시는 장소가 있으면 좋아요. 그래서 딱 주의사항 하나, 화장실하고는 거리를 좀 둔다.
네.
그리고 주요 생활 공간에 있으면은 좋으니까 이런데 오가면서 먹을 수 있게 물 먹는 장소 좋으니까
<laughs> 뭐 주는 줄 알고.
없어.
없어.
물 마시는 장소가 하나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
<laughs> 계속 가서
그리고 약간 떨어뜨려준다.
떨어뜨려.
쉬는 공간 옆에도 밥 먹는 장소, 원래 먹던 사료 이렇게.
밥그릇.
그 전집에서는 사료도 마음 편하게 못 먹었거든요.
바로 먹네?
사발 드세요.
오, 물도 바로 먹네?
어머나, 쟤 강아지 아니야?
강아지처럼 먹는데.
너 진짜 강아지지?
강아지 먹는 건가?
강아지 아니야?
나 물 준다고 먹는 고양이 처음 봤어.
나도 처음 봐. 지금 이 집이 청이가 원래 살던 집이 아니거든요.
상당히 편해 보이십니다.
주인처럼 뭔가 세팅을 다 너무 즐기고 있습니다. 저기 사람 보기에 별거 아니어도 바깥에 반대편에 있는 저런 화분 있잖아요.
네.
저런 거 나뭇잎 움직이는 거나 이런 것도 고양이들 되게 재밌게 봐요. 지금 청이가 아직은 이름을 못 알아들을 거예요. 그 전에는 이름이 이제 나인테일이었어서, 그래서 초반에는 청이 이름 교육, 이름 부르기 교육을 조금 해줘야 되거든요.
아, 네. 나인테일. 네.
청이, 청이야,
응?
청이, 자, 눈 마주쳤을 때 이름 불러주면 돼요.
아, 눈 마주쳤을 때.
네, 눈 마주치거나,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집중할 때, 청이, 앉아.
눈.
누워버림.
무장해제, 무장해제. 청이,
청이, 눈 마주치고.
네, 그러면 주고.
청이.
오케이.
훨씬 잘하는데요? <laughs> 어떻게 된 거지?
여기 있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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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
무조건 눕는 애기.
야, 이러고 진짜 쉽지 않은데. 일단 눕고 보네.
침대 올라와.
너무
오늘 같이 자자.
뭐야, 얘 오늘부터 같이 잘 것 같은데 뭐야.
뭐야.
오!
어머머머, 어머머.
<laughs>
심쿵.
발 이렇게 발 편 거 보여?
심쿵.
아, 새집으로 오길 너무 잘했다, 청아.
정아, 행복해 보인다.
이거 진짜 아침하고 다르다 또.
아, 영양제 먹자.
오늘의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
행복하다냐?